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나요? 날씨가 이제 많이 추워졌죠? 감기 조심하고 또 코로나 꼭 조심해서 여러분들의 몸을 꼭 지키길 바랍니다. 오늘 십이월 이십일 대림절 넷째 주 예배를 드릴 텐데요. 십이월 이십오일 날 성탄 예배가 있으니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가족들과 함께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우리 주님으로 오신, 구주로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고 찬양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럼 지금부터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쁘다 구주 다시 오시네 만백성 맞으러.
이천 년 전 추운 겨울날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 아기 예수 우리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오셨네. 그날처럼 추운 겨울날 이 세상도 추워지는데 우리 주님 언제나 다시 오실지 우린 기다려요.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그가 시작하신 일들을 그가 이루시네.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타타타타. 흰 눈이 펑펑 내리는 하늘을 올려다보내죠. 하늘에서 썰매 타고 산타 할아버지 말고 구름 타고 오실 주님 나팔 불며 찬양해. 나도 부활을 꿈꾸지. 나의 본향 주님 따라 go!
그날처럼 추운 겨울날 이 세상도 추워지는데 우리 주님 언제나 다시 오실지 우린 기다려요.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그가 시작하신 일들을 그가 이루시네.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그가 시작하신 일들을 그가 이루시네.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기쁘다고 주 다시 오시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안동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고개 숙이고 한마음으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선생님들과 전도사님 그리고 또 각자의 어린이들이 각자 가정 속에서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코로나의 기승 속에서 우리들의 일상이 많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 속에서도 우리 어린이들이 자람에 있어서 전혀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몸이 자람과 함께 마음 또한 잘 자라게 하여 주셔서 어딜 가나 늘 빛이 되는 주의 자녀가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제 크리스마스가 일주일 정도 남았습니다. 주님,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 마음 가운데 기쁨과 소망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어린이들도 주변을 살펴볼 수 있는 또 나눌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허락하여 주세요. 이 예배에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one, two, three, four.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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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멘.
아멘. 아멘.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내 안에 있는 것, 나 가진 모든 것, 나 할 수 있는 것 다 드려요. 홀로 존귀하신 주님께 찬양 드려요. 내 안에 있는 것 다 드려요. 내 안에 있는 것, 나 가진 모든 것, 나 할 수 있는 것 다 드려요. 홀로 존귀하신 주님께 찬양 드려요. 내 안에 있는 것 다 드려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하나님 앞에 헌금기도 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기쁘고 감사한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아직까지 코로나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있는 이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웃들에게 항상 사랑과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우리 아동부에게, 모든 친구들에게 하나님 허락하여 주셔서 나 혼자만 사는 것이 아니라, 이 구원의 기쁨도 나 혼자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물질과 재능과 시간들을 이웃들과 나눌 수 있는 그런 귀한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천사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워 마라. 보아라. 모든 백성을 위한 큰 기쁨의 소식을 가지고 왔다. 오늘 다윗의 마을에 너희를 위하여 구세주께서 태어나셨다. 그는 곧 그리스도의 주님이시다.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아멘.
어, 어, 아이고, 어, 힘들어 죽겠네. 어, 여기 친구들 많이 모였는데 뭐 한 가지만 물어볼게. 혹시 안동교 아동부가 어디야? 아, 여기가 안동교 아동부라고? 아유, 내가 제대로 찾아왔네. 아침부터 어, 산 넘, 산 넘고 헤엄쳐서 여기까지 온다고 너무 힘들었지 말이야. 아, <clears throat> 먼저 내 소개부터 하지. 나는 여러분들 딱 보다시피 김경준, 아이고, 나는 딱 보다시피 산타야, 산타. 착한 어린이들에게 선물을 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지. 아, 내가 어제 너무 바빠가지고 누구한테 이 선물을 여러분들에게 주라고 부탁했는데 이 일은 잘 했으려나 모르겠네. 아, 하여튼 내가 오늘 이까지 힘들게 찾아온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최고 대박 선물을 주려고 이까지 왔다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너무 좋지? 호호호호호. 내 얘기를 한번 잘 들어보라고. 이천 년 전에 말이야, 이스라엘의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한 여인이 살았단 말이야. 그 여인이 누구란 말이야? 바로 마리아란 말이야. 자, 그 마리아가 어느 한 날 가브리엘 천사를 만나게 되었어. <clears throat> 마리아라. 아이고, 어, 마리아야, 어, 두려워하지 말아라. 오늘 내가 너희에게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을 가르쳐 주겠다. 보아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마리아는 너무 깜짝 놀랐단 말이야. 왜냐하면 마리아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단 말이야. 그리고 심지어 요셉이라는 그 청년과 약혼을 한 상태인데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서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말하니 마리아가 얼마나 놀랐겠어. 그렇지만 가브리엘 천사는 다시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을 했지. 어우, 어우, 마리아야, 마리아야, 두려워하지 마라. 네가 낳게 될 아이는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은 너와 함께 하실 거고, 그리고 하나님에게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는 그 천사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마음을 먹었었던 거지. 시간이 지나자 마리아의 배는 점점 나오게 되었고, 마을 사람들은 그런 마리아의 모습을 보고 수근수근 쑥덕쑥덕 소문을 내기 시작했어. 그런데 그 소문을 들은 자신의 약혼한 남자 요셉의 마음은 어땠겠니?
찢어질 듯 마음이 아팠지만 내가 사랑하는 그 마리아가 곤란해지는 것을 더 걱정했던 정말 사랑꾼 이 요셉은 조용히 마리아와 헤어지려고 마음을 먹었어. 그러던 그때 요셉의 꿈에 천사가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했지. <clears throat> 요셉아, 너가 지금 제정신이냐? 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요셉아, 두려워하지 마라. 너는 다시 가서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하거라. 마리아는 성령으로 임신을 하게 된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게 되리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 그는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니라. 그 이야기를 요셉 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게 되었고, 그리고 요셉은 다시 가서 마리아를 자신의 아내로 맞아들였다는 말이야. 시간이 흘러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게 되었어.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어느 한 목동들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지. 오호호호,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오늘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되는 소식을 너희에게 전해주겠다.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어서 아기에게 가서 경배하거라. 그 말씀을 들은 이 목동들은 그 길로 베들레헴으로 가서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고 그 큰 기쁨의 소식을 함께 나누었다는 이야기지. 하나님과의 끊어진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그리고 우리를 죄와 어둠에서 건져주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이라는 거지. 우리에게 아무리 좋은 집이 있더라도, 우리에게 아무리 좋은 장난감이 있더라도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못하면 우리의 삶은 항상 불안하고 염려와 걱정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단다. 우리 친구들, 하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가 있게 되었었지. 우리는 죄인이어서 그러한 영원한 은혜의 선물을 받을 수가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심으로 그분이 우리와 같이 되기를 결단하시면서 우리는 바로 구원의 문이 열리게 되었다는 거야. 이 세상에는 이거보다 더 귀한 선물이 없단다. 내가 수많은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줘 봤지만 이거보다 더 귀한 선물은 없더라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귀한 소식을 알려주고 싶었어.
어, 근데 여러분들 이거 잘 알고 있다고? 아이고, 하지만 이 귀한 이 복음을 이렇게 다른 친구들에게 나눠줄 수가 있어야겠지? 어? 그것도 여러분들이 준비했다고? 오케이, 우리 그럼 한번 들어볼까요? Let's go! 야, 재밌냐 너희? 어?
가슴이요! 가슴이 색깔 똑같아.
재밌냐? 자, 지금 자, 시작해주세요. 자, 야, 지금부터 바로, 지금부터 바로 들어간다니까.
근데 그게 왜 팁이에요?
너희가 다 놓치니까. 자, 자, 들어요.
아,
준비 시작! 시작!
더러운 게
지금부터 내가
내가 해주는 얘기 들어주겠니? 믿어주겠니? 옛날 어느 나라에 함께 살았던 왕자와 왕의 이야기. 언제부턴가 그 나라에는 몹쓸 병이 돌고 있었대. 사랑과 용서보다 미움과 싸움이 커져만 가네. 그 왕은 고민했었나봐. 그 병을 고칠 수 있는 이는 하나뿐인 왕자뿐이었는데 그걸 모르는 어리석은 백성이 왕자님을 해치게 될 것을 알았던 거야. 그때 왕자님이 말했대. 사랑하는 저들을 위해서 제 영혼을 아버지께 드려요. 당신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전하러 그 어디든 맨발로 찾아갈게요. 사랑을 나눠줄게요.
나눠줄게요.
삐리리. 아직 아니야.
추운 곳에서 어두운 곳에서 내 사랑을 가르쳤대. 항상 기뻐하라고 기도하며 감사하며 살라고. 그러던 어느 날이었지. 어리석은 백성들이 그만 왕자님을 해치고야만 거야. 하늘도 울고 세상도 울었지만 왕자님은 기도했대. 저들을 용서하라고. 그제서야 모두 알았지. 우릴 위해 이곳에 오신 것, 우릴 위해 눈물 흘리셨단 것. 그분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배우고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렸는데 또 시간은 점점 흐르고 그 기억은 멀어져 가면서 우리들은 다시 잊어가나 봐. 그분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우리는 언제까지나 항상 기억해야 해. 가슴에 새겨놓아야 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의 광고입니다. 온라인 예배 자리를 지킨 모든 아동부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네, 두 번째, 십이월 이십사일 저녁 여덟 시에 어안와와 삼공사공이 함께하는 지역크 행사가 줌으로 열립니다. 십이월 이십오일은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날이죠. 가족들과 다 함께 열한 시 온라인 성탄 예배를 드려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